안녕하세요. 오늘은 ENHYPEN No Doubt 오 분 만에 배우기 part one Let's go! 이번 영상은 part one 영상이라서 pre-chorus 부분만 할 것입니다. 네, 첫 번째는 발은 앞으로 찍어주시고요. 그리고 손은 왼손으로 오른손을 잡아주면서 앞으로 쭉 뻗어줍니다. 그리고 쿵, 쿵. 그래서 찔렀다가 뒤로 했다가 앞으로 손가락을 찔러줍니다. 그리고 발은 앞에 위에 들고 뒤로 찍어줍니다. 그래서 one and two 하고 손을 약간 뭔가 잡고 당겨오는 것처럼 당겨와줍니다. 콱! 일로 와! 이렇게 당겨줍니다. 그리고 몸은 자연스럽게 뒤로 넘어가죠. 그래서 one, two, three, four 하고 그 다음에 크로스로 손 만들고 뺀 다음에 몸을 올라와 줍니다. 그래서 one, two 하고 손은 위, 아래로 손바닥으로 이렇게 손바닥으로 쿵쿵 해주는데요. 그래서 다운, 안, 앉아있다가 위로 올라와서 쿵 하고 다 무릎이랑 엉덩이 다운 시켜주고요. 쿵 골반 치면서 올라와줍니다. 그래서 쿵착 쿵착이에요. 처음 앞에서부터 해보면은 one and two, three, four, five and six and 하고 확 왼쪽으로 체인지 해주면서 쿵쿵으로 해줍니다. 쿵쿵 쿵. 그래서 one, two로 올라와주고요. 오른손으로 왼쪽 어깨를 이렇게 톡, 톡 쳐줍니다. 그러면서 lonely 하면서 이 외로운 표정으로 쿵, 쿵 올라와줍니다. 처음부터 해볼게요. 시작. One and two, three, four, five and six and seven, eight 하고 다음 넘어가 볼게요. 발을 교차를 해주면서 오른발이 앞으로 가고 왼발은 뒤로 갈 건데요. 타닥! 그래서 타닥! 왼발부터죠. 타닥으로 모아주고요. 그래서 손은 다리 모으면서 기도를 해줍니다.
기도해주고 한 발 앞으로 가면서 여기서 비비죠. 여기서 비비죠. 그래서 쿵 비비죠. 여기까지 이해되셨나요? 앞에서부터 이어서 해보면 one and two, three, four, five and six and seven, eight, one, two 여기까지입니다. 그리고 이제 다리를 중앙으로 모아주면서 쿵 갈 건데 이마랑 이 배를 손바닥으로 쓸어주세요. 싹 때리듯이 꽉 쓸어주고 여기까지 왔다 하면 또 왼쪽으로 몸이 틀면서 쿵쿵 오는데요. 다리 자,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쿵 하고 다리는 왼발을 차면서 쿵 차, 차고 쿵 차, 차고 쿵 차, 차고 쿵 차. 그리고 손은 여기서 있다. 그리고 차고 쿵 차 같이 하면 손을 위, 위에 손가락, 아래 손가락으로 찔러줍니다. 쿵 차. 그래서 쿠, 차고. 그래서 찰 때 같이 차주고 내려놓을 땐 있다가 차. 그리고 고개는 이쪽으로 우리가 이렇게 보고 있잖아요. 여기서 바로 이렇게 보고 바로 고개 바로 바꿔서 빠바바. 약간 마이클 잭슨, 잭슨 같은 느낌으로 해줍니다. 그래서 여기서 one, two, three, four, five 으로 갑니다. 그리고 어깨만 돌려서 몸을, 몸의 중심을 바꿔줍니다. 바꿔주세요. 그래서 어깨 돌리면서 몸도 약간 포물선 그리듯이 후 앉아줍니다. 여기까지. 여기부터 해볼게요. 시작. 쿵, 에, 차, one and up, 쿵. 여기까지. 처음부터, 완전 처음부터 해볼게요. One, two, three, four, five, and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and six. 이렇게. 아시겠나요? 이해되셨나요? 그럼 다음 동작 넘어갈게요. 다음 동작은 one, two 내려와서 손으로 쓱 쓸어줍니다. 그냥 쓱 쓸고 몸을 한번 확 왼쪽으로 돌렸다가 이 왼발을 들어 올리면서 쿵, 차 올라와줍니다. 이건 조금 slow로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제가 slow로 여기서 할 수는 없어서. <laughs> 그래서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이렇게 와주시고 일어나서 중앙 잡고 다리를 이 왼쪽으로 뒤꿈치를 빼, 아니, 오른쪽으로 뒤꿈치를 빼주고 이제 앞꿈치를 다시 떼어서 눌러주고 다시 뒤꿈치 떼서 쿵. 그래서 one, two, three, one, two, three, one, two, three입니다. 그리고 고개는 쿵, 쿵, 쿵. 그냥 오, 중앙, 오른쪽. 근데 이걸 같이 하면 조금 이제 멀티가 안 되기 시작해요. 그래서 같이 오른쪽 갔다 쿵, 차. 그리고 약간 이건 저의 욕심인데 조금 약간 둥둥둥 내려가듯이 뭔가 푹, 푹, 푹 몸을 조금 점점 내려주시면 좋아요. 대신 stop을 잘해야 돼요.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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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이렇게 탁탁탁 잡아주는 느낌으로 쿵, 쿵, 쿵 하고 왼발 끌어오면서 I love you 하는데 손은 이렇게 여우 같은 걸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검지랑 새끼손가락만 든 손가락으로 I love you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 앉는 것부터 가보면 쿵, 스 해주고 one, two, three, four 와주고 twenty, seven, eight 쿵, 쿵, 쿵 I love you. 네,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진짜 pre-chorus가 끝났습니다. 자, 우리 pre-chorus 처음 시작부터 다시 해볼게요. 시작. one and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쿵, 쿵, 쿵. I love you. 이런 노래 맞춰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와 나는 원할 수 I feel so lonely. 시작되는 망상들 끝까지 날 push me. 똑같은 시간에 난 깨달아. 낮이 됐건 밤이 됐건 의심 없이 I love you.
내일 너와 나는 원할 수 I feel so lonely. 시작되는 망상들 끝까지 날 push me. 똑같은 시간대 난 깨달아. 낮이 됐건 밤이 됐건 의심 없이 I love you.